앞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절세는 세법상의 모든 의무 이행, 누락 없는 사업 관련 비용의 계상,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감면과 공제 제도의 적극적인 활용이 있습니다. 이번 장에서는 가장 기본적인 공제와 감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기업 소상공인 공제부금 소득공제는 가장 대표적인 소득공제입니다. 업종별 법정 매출액 이하의 사업자는 노란 우산 공제에 가입하여 사례별 한도 금액만큼 소득공제가 가능합니다. 개인사업자 대표이자 법인사업자 대표인 경우에는 두 사업장 중 한 곳으로 선택 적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소득공제 제도이기 때문에 다음 표와 같이 적용되는 세율에 비례하여 절세 효과가 있습니다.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은 가장 기본이 되는 세액 감면입니다. 대부분의 법인과 개인사업자는 중소기업에 해당하며 중소기업 중 법정 감면 업종을 경영하는 기업에 대해서 해당 사업장에서 발생하는 소득에 대한 소득세 또는 법인세에 매년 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세액 감면을 적용합니다.